제가 이걸 그린 이유는 아까 제가 이 연구소 생활을 하면서 처음에 아, ETRI 구조가 왜 힘든가라고 생각했던 것 때문에 요, 요걸 한번 그려봤어요. 보시면 알다시피 요 우리 클링 그 김원정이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 유명한 영미. 자, 한번 보자고요. 그때 특히 유단말을 했을 때가 이게 난 그, 그 유단말하고 그 전 과제 했을 때가 제가 이걸 완전히 느꼈는데, 여기는 돈 따는 보직자였어요. 예를 들면 정통부 쫓, 쫓아다녀야 돼. 여기 팀장 뭐 이 정도 되면은 이제 관리를 해야 돼요. 돈 따와 돈을 써야 돼. 구십사 관리하는 거 보통 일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그 다음에 밑에 행정도 많아요. 예산 편성해야 되고요. 뭐 예산 뭐 관리, 일, 일적 관리 이런 거 해야 돼. 그래서 꼴랑이 사실은 이렇게 많은 조직인데 실제 연구한 생각보다 많지도 않았어. 사실 알고 보면 연구한 연구는 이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그리고 완전 여기는 top-down이야. 내 돈 따왔으니 내가 할 일 다 했고 너희들은 내 말만 들어, 이런 관점에서 많이 드라이빙 됐고, 옛날부터 내려왔던 그 문화가 지금도 남아있는 부분도 있지만 지금 많이 좋아지고 있죠. 어쨌든 옛날에 정확하게 이렇게 했고요. 그래서 이때만 하더라도 가장 문제가 됐던 거는 제가 볼 때 이런 것들이 많이 있었어요. 물론 이 시스템이 전혀 나쁜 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 뭐 조직 효율적이고 이런 부분도 분명히 있어요. top-down이니까 조직적으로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빠르고 실행도 빠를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이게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이런 문제들이 생기다고 사람도 인적 고착화도 생길 뿐만 아니라 이게 하나의 권력이 돼요. 하나의 어떤 사업 책임자도 권력, 보직자도 권력이 돼버리고, 그 다음에 내가 이제 공무원 쫓아다니는 것도 하나의 권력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 채널이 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거기에 따른 이익도 있거든요, 분명히. 그럼 내가 연구비가 있으니까 내 말도 내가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득들이 또 알게 모르게 있어요. 그런 것들이 현실을 했었고 실제로도 마찬가지고, 또 허세도 부린다고 사람들. 이게 마치 계속될 것처럼 내 자리가 계속될 것 같고 내가 이 정-, 소장하면은 나중에 예우까지 해주겠지 하는 식의 허세까지 생기는 거지. 그다음 이런 것들이 너무 비상식적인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동조해서 또 이익 또 나누는 사람이 존재해요. 심지어 이런 사람 꼭 있거든요. 그 여기에 붙어서 이익을 동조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다고. 그 다음에 그 밑에는 그에 대해서 말도 못하고 방임하고 무기력하고 끌려다니는 그런 문화가 사실은 실제로도 있었고 지금도 어딘가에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조직이라고 하는 부분에 특히 예산이 좀 더 피비에스가 인건비까지 포함되는 피비에스 강하게 되면 약간 이렇게 갈 수 있어요. 조직이 너무 강할 때.
그럼 이게 경직된 문화에 포장된 성과가 나올 수밖에 없는 요소가 있어요. 틀림없이. 왜냐하면 큰 과제는 해야 되니 성과는 나와야 되잖아. 그럼 뭔가 포장은 돼야 돼요. 그게 나오는 성과가 구십억 갖고 왔는데 뭐 나왔냐 했을 때 아무것도 안 나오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기술 이전도 돼야 되지, 뭐 논문 성과 나와야, 특허 성과, 특허 많이 만들어봤자 돈 안 되는 특허도 만들이 나, 만들어지는 거고, 기술 이전도 많이 되지만 또 그게 실제로 제품화 안 되는 경우도 많을 수 있는 거죠. 그런 포장된 성과들이 나오는데, 이거는 물론 아까 모든 연구계에서 가질 수 있는 이 부분은 연구계에서 나올 수 있는 부분이긴 한데요. ETRI는 아까 거기에다가 이런 경직된 문화까지도 있었던 건 틀림없었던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좀 발전하다 보면, 아, 발전에 시간이 지나가다 보면 이제 점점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결국 이제 어쨌든 과제가 조금 소규모니까 돈 따는 보직자는 있긴 있어야 돼요. 어떻게 됐든 나가서 따오든 여기 있어 내부에 피비에스니까 어떻게 ETRI 지원 사업 따든 출연금을 따든 따야 되잖아. 그럼 돈 따는 보직자는 있어야 되고, 또 관리하는 보직자 한 명쯤 있어야 되잖아. 근데 문제는 요 위에 있던 분은 다 이제 전부 이제 연구원급으로 내려가 있잖아. 아니면 뭐 어디 전문위원으로 가 계시잖아. 이분들 예우도 해줘야 되잖아. 근데 이분이 알고 보면 또 오버헤드야. 예를 들어서 그잖아요. 이게 근데 문제는 나이가 젊을 때는 전체적으로 젊을 때 문제 아닌데 이제 나이가 고령화 되면 이게 이제 점점 많아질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 연구소가 어려워지기 시작하는 거지. 왜냐하면 아까 전체적으로 고령화는 되지. 여기 아까 돈은 따야 되지만 실제 그럼 연구할 사람이 몇 명 있어? 진짜 작아지거든요. 사람은 없지. 사람도 채용도 안 되지. 연구소가 ETRI가 이제 점점 이렇게 가고 있는 부분도 분명히 있다는 거죠. 내가 이제 이거는 부정적인 관점에서 이야기하는 거는 꼭 이렇다는 건 아니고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거에 대한 해결책도 우리 같이 고민해보자는 측면이니까 너무 오해는 마, 마세요. 자, 그래서 우리가 결국은 이게 갈등이 생기고 모순이 생기잖아요. 왜냐면 아까 했지 자기가 있을 때는 맨날 일한, 일은 안 하고 맨날 말이야. 놀고만 앉아있고 이렇게 되면 모순이 생기고 갈등이 생기고 비율이 생기잖아요. 그럼 결국 본질적으로는 우리가 돈은 따지만 성과가 나오긴 해야 되잖아. 연구에. 그럼 누가 하냐고. 이, 이 사람 외에 할 사람 없어. 그럼 실질적인 성과가 나오겠느냐 이거지. 자, 그런 문제를 우리가 한번 되짚어 봐야 되는 거 아니냐. 우리 젊은 연구원들이 사실 아마 힘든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조금 ideal하게 좀 본다면 좀 이런 부분도 필요하지 않냐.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가 좀 가야 될 모델 중에 하나는, 물론 이제 어쩔 수 없이 인력은 좀 줄어들, 그러니까 실제 젊은 인력은 줄어든다 하더라도 좀 나이 많은, 좀 더 우리가 상위 보직자가 그냥 자기 아까 권한만 행사하지 않고 이익만 보지 않고 허세 부리지 않고 좀 더 시너지를 리딩하는 보직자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내가 혼자 하는 것이 어차피 아니기 때문에 안 되기 때문에 같이 해야 되고, 그 사람들 밀어도 주고 내가 땡겨갈 땐 내가 책임지고 가기도 하고 하는 좀 더 시너지를 리딩하는 진짜 책임자다운 보직자 필요하고, 나머지는 좀 연구를 보직자들도 연구도 하고 해야 된다. 지금도 실제로 그걸 벌어지고 있는지 어쩔 수 없어요. 아까 그 모드에서 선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좀 더 연구하는 연구원들이 많아지고, 또 내가 볼 때는 아까도 말했지, 말을 못하면 연구만 잘해도 되는 게 아니더라고. 내가 그거 뼈저리게 느꼈거든. <laughs> ETRI 생활하면서 아무리 연구 잘해도 말 못하면 인정 못 받아요. 그러니까 할 말을 해줘야 된다. 그 사람이 좀 더 이런 부분이 되기 위해서는 아까 말했 책임과 권한도 명확하게 하고 어떻게 공유 공감을 해서 이 사람이 힘든 부분도 있으면 이야기도 하고 도와달라 하고 그다음에 좀 더 참여하고 주인의식에서 말도 의견도 개진해 나가는 젊은 사람들이 그냥 앉아서 방의만 하지 말고 내가 이건 내가 주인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나도 주인이고 내가 잠시 일 년을 있든 이 년을 있든 난 주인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야기도 하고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좀 더 실속 있는 연구를 해야 되지 않느냐. 저는 이제 이게 좀 더 ideal하게 해야 되는 방향이 아닌가 우리가 ETRI가 하는 관점에서 이 그림을 하나 그려봤고요. 제가 이제 ETRI, 이 ETRI 알엔알 올 초에 제가 이 작업도 같이 참여해서 했는데 이게 현실에 맞닿아 있기 때문에 저희가 다시 이걸 올리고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ETRI는 알엔알 지금 추집을 하고, 하고 있죠, 이미. 그래서 현재 과기정통부 이 차관 소관의 알앤디 기금 사업 규모가 현재 사십일 퍼센트 수준이에요. 근데 물론 ETRI 지원 사업으로 받아오는 거 있고 경쟁으로 받아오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앞으로는 자, 이게 이제 우리 그 미전소에서 작성한 내용입니다. 인건비 확보를 위한 치열한 과제 수주 경쟁, 이까지 맞죠? 아이티 생태계에서 약탈적 포식자로 포식자로 인식. 이까지는 좋았는데 저는 요 말이 조금 걸리더라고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마치 과제 수주 경쟁까지는 맞는 것 같은데 우리가 그냥 포식자로 인식된다? 과연 그렇게 강하게 인식되고 있는가? 실제로 오히려 과연 그리고 우리가 뭔가 이게 마치 이게 탐욕스러운 존재처럼 비춰지는데 그게 과연은 맞는 것인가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 또 하나는 자, 어, 시, 시, 쉽게 달성 가능한 안정적 연구 목표. 저는 이거는 좀 공감을 안 하는 게 우리 과제 해보자면 절대 요즘 과제 만들 때 쉽지 않아요. 진짜 목표가 어려워. 달성하기 어려워. 그런데 이게 너무 쉽게 달성 가능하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또 이것도 문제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 다음에 기술 수준 향상에 대한 노력보다 생계형 성공이 빠른 데까지도 맞을 수 있는데 무조건 또 이렇게만 피비에스 등 외부 요인을 증가해서 마치 피비에스는 맞는데 우리가 뭐 증가하고 있다는 것도 나는 좀 와닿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사실은 제가 이 ETRI 알엔알 들어와가지고 한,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를 제가 말을 했을 텐데도 불구하고 요거를 했을 때 제가 요거에 대해서 제가 불만을 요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요렇게 바꾸자. 이건 제가 이제 메일로 전체 우리 아무도 사실 보낸 사람 제가 유일한 사람이긴 한데요. 이렇게 한번 바꿔보자. 그러니까 대외적으로는 오인되고 있다. 약탈자로. 실제로 내부적으로는 영상 생산이 지금 저하되고 있다. 우리가 이게 인건비 확보를 하기 위한 경쟁이다. 지금은 너무나. 그래서 민간 및 대학 등과 역할분 상생할 수 있는 아이티 생태계 리더십을 우리가 하자. 그리고 연구에 집중할 수도 없다. 과도한 너무. 그래서 연구 성과 창출을 위한 경쟁력이 또 저하되고 있다. 했고요. 그 다음에 이 부푸, 이것도 부, 나는 너무 달성 가능하지 않다. 이건 부풀려진 성과 목표가 맞다. 오히려. 그리고 기대 효과 제시, 심도 있는 피어 리뷰 중심의 평가가 부재했기 때문에 이런 문제도 있다. 왜냐하면 평가 자체가 사실 과제 평가 제대로 되는 과제가 뭐 정통부 어디 과, 과기부 과제든 어디 산자부든 사실은 찾기 힘들어요.
그리고 성공 포장형 산업육성 중심 과제 기획 남발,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문제였다. 그리고 나는 성과 부진에 대한 본질적 대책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 그게 결국은 앞으로 피비에스를 한다 하더라도, 예를 피비에스 한다 하더라도 그게 개선되는 형태가 돼야 된다. 이게 그냥 우리가 마치 피비에스로 핑계대고 마치 그 일을 안 하고 있는 듯하게 비춰지는 건 절대 좋은 건 아니다 라는 관점에서 제가 이걸 의견 개진을 했었는데, 물론 하나도 채택되진 않았어요. ETRI 최종 그거는 다시 앞으로 갔긴 했어요. 그리고 그때 제가 그 이야기도 했죠. 그때 이렇게 바꾸는 게 맞지 않냐 했는데, 이제 그 당시에 이제 분위기는 사실 이게 이 작업 자체가 사무관 정도의 선에서 작업을 하는 거예요. 국장과 사무관 선에서 작업하는 거니 이걸 올린다 한다 하더라도 그게 실효성도 별로 없을 뿐만 아니라 지금 그 해주는 대응하는 작업에서 머물러야 되기 때문에 원래 그냥 그대로 하십시다 하고 이제 다시 했는데, 물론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게 이제 됐다 안 됐다는 건 저는 오히려 워낙 그렇게 저도 뭐 해왔기 때문에 아쉽지는 않은데, 어쨌든 인식 공유가 좀 필요하지 않느냐. 우리 연구원들이 문제점에 대한 ETRI의 어떤 문제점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이해는 하고 그걸 공유해야만 대응이 해결책이 나오지 않느냐 하는 관점에서 그 부분을 다시 좀 우리가 되짚어 봐야 되지 않느냐 하는 관점에서 합니다. 사실은 제가 요 올리는 거는 제가 이제 원래 기초과학자로서 ETRI 왔기 때문에 이거 뼈저리게 느끼는 부분이에요. 아마 전자통신에 원래 계신 분들은 조금 안 느낄 수도 있어요. 이건 이견이 있을 수 있어요. 조금 한번 보시면은 저는 ETRI와 키스트로 이렇게 비교를 연구소, 두 연구소를 비교해 보면 상당히 위상이 다르다고 봐요. 어떻게 보면 성과는 뭐 키스트도 예전에 있었지만 사실 지금 큰 성과는 ETRI가 더 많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연구는 잘하는데 말 못하면 연구는 조금 대충 하더라도 말 잘하는 사람한테 밀릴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명분은 있어요. 그 명분은 뭐냐면 여기는 유치과학이었어요. 그러니까 외국에 잘하는 분들을 우리가 그때 뭐 부족했기 때문에 초빙해온 분들이 주로 키스트에 왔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예우가 달랐고 리스펙가 있는 거예요. 신뢰가 있었어. 근데 이제 ETRI는 그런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대부분의 멤버들이. 물론 그분들도 몇 번 있었겠지만 주된 문화는 약간은 좀 개발 문화고 좀 더 어떻게 보면 석사급도 많이 들어왔고, 예를 여기는 주로 박사급. 그러니까 그런 학위의 어떤 차이도 있어요. 일단 분, 연구하는 분야가 여기는 약간 실제 어플리케이션 쪽이라면 ETRI는 그게 약간 기초과학적인 부분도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차이도 좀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화두도 조금은 고민해 봐야 되는 게, 이 엔지니어냐 scientist라 봤을 때 언뜻 보면은 뭐 사실은 과만 다를 수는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공계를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과만 다를 수 있는데 요즘은 scientist가 더 존경받는 부분도 분명히 존재한다. 과학자, 예를 보면 한국 이걸 이걸로 바꿔볼게요. 과학자냐 기술자로 해보면 기술자보다는 과학자가 더 존경받을 수 있는 요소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약간 고정관념적인 요소일 수도 있는데 실제로 이게 워킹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ETRI와 키스트를 비교해보면 거기에 출연금도 비중도 다르지만 사회적 인식이라든지 공무원들이 연구소를 접하는 그런 그 지위나 이런 위상이 달라요. 실질적으로. 이것도 좀 바뀌어야 되는 부분이 저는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실제로 이거는 약간 산업공상적인 부분하고 조금 비슷해요. 맥이 다 있어요. 우리 예전에 지조시대 때, 조선시대 때 선비가 제일 첫 번째고, 그다음 농사, 공, 그다음 뭐 만드는 사람, 상인이었잖아요. 지금 이런 하이어라키가 지금도 심지어 이런 연구계조차도 사실 존재하고, 물론 당연히 공무원 대 연구는 말할 것도 없고, 그런데 그 차이가 올해 이제 현대에 오면은 같은 상인이었지만 옛날에는 사업가나 경영인이 되면 훨씬 지위가 올라가죠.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 공, 그러니까 옛날에 했던 엔지니어들, 기술자들도 어떻게 보면 이런 전략도 좀 이제는 필요하지 않냐. 맨날 연구, 공무원한테 우리가 갑을 관계로 당하지 말고 좀 더 우리가 뭔가 우리가 가진 역량, 우리가 가진 어떤 기여도를 잘 어필해서 좀 더 이런 레벨까지도 우리가 대, 상인이 아니라 사업가 레벨까지 대, 올릴 수 있는 그걸 필요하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연구자이기도 하지만 혁신가가 돼야 되지 않느냐. 그러니까 우리 ETRI 사람들이 개발자다, 엔지니어다 이렇게 불리는 것이 아니라 ETRI에 있으면 혁신가들이다 라는 형태의 위상 스스로도 그렇게 생각하고 또 다른 사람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러한 마인드를 가지고 해야 되지 않냐. 그래서 저는 그런 거 하기 위해서는 이, 이 한 세 가지 정도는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사실은 물론 이 지식재산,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고도의 지식, 저는 이제 지식 근로자 뭐 또는 지식 창출자라고 볼 수 있는데 그걸 인정받기 위해서는 이 지식재산을 많이 갖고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게 특허로 되든 논문이 됐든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게 어떤 지식재산이고, 그 다음에 그것을 검증을 받아서 인정받는 기술료가 또 필요해요, 사실은. 그래서 저는 최근에 뭐 방송통신이나 이런 쪽에 표준 특허에 대한 기술료도 굉장히, 굉장히 좋은 성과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이 쌓여져야 되고, 물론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가 어떤 산업적인 기여만으로 또 받는 것만 한계가 분명히 있다고요. 공공연구는 또 공공연구의 대로 어떤 필요하기 때문에 어떤 공공연구의 결과물로서 신뢰와 존경을 받는 부분이 필요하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혁신가로서 연구자를 넘어선 혁신가로서 우리가 자리매김하기 위해서는 이런 부분들을 쌓아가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기관 차원에서는 이게 가능할지 모르겠, 뭐 옛날에 씨디엠이 기술했지만 이런 발전 기금도 조금 더 정립이 돼 있어서 그래서 자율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러니까 연구자를 위해서도 쓸 수 있고 새로운 창의 과제를 쓸 수 있고 사회봉사에 쓸 수 있는 발전 기금도 카이스트 발전 기금처럼 가지고 있는 것이 기관 또는 그 내부에 속해 있는 연구자를 위해서 굉장히 좋지 않을까. 혁신가를 위한 발전 기금을 한번 마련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그렇게 해야만 사실은 자존심, 자긍심이라는 부분도 좀 생기게 되고, 그리고 그런 우리가 앞으로 예전에는 롤모델을 벨 랩을 했지만 앞으로의 어딘가 어디를 프라운호퍼가 될지 다파가 될지 모르지만 어떤 롤모델 포지셔닝이 있다고 생각하고 세계적 수준에서 ETRI가 어떤 혁신가로서 올라갈 수 있는 어떤 전략을 짜야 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이제까지 ETRI 알앤알이 너무나 top-down 공무원 중심의 알앤알이었고 아니면 기관 차원의 알앤알이었다면 좀 더 이런 걸 포함한 연구자 중심의 알앤알을 대한 목소리도 좀 나와야 되고, 그런 것이 어떤 공론의 장이 돼서 조금 의견도 개진되는 그런 것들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쉽지 않더라고요, 막상 해보면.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언급했지만 이 피비에스도 피비에스 자체가 다 나쁜 건 아니에요. 엄밀하게 보면 피비에스가 목적지향적이기 때문에 분명히 경쟁도 있고 효율적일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이 공통 인력이나 이, 이 기본 운영비, 인건비나 오버헤드는 어느 정도의 연구소에 정부가 좀 주고 그 다음에 어떤 성과를 위한 피비에스를 하는 것이 맞다. 그렇게 위한 걸로 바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좀 성과에 대한 정의도 이제까지 사실 불분명하거든요. 어떤 성과를 공무원한테 물어보면 다르고요. 뭐 연구자 내부에도 달라요. 어떤 성과가 좋은 성과냐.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표준 특허가 될 건 아니면 국가의 현안이 해결될 건 로열티가 될 건 좀 더 구체적이고 정확한 성과에 대한 정의를 해서 우리는 ETRI는 이걸 지향하겠다라는 announcement도 해봐야 되지 않느냐. 그 남이 만들어주지도 않아요. 사실 에스씨아이 저널, 에스아이 impact factor 좋은 평가 지표는 아닙니다. 실질적으로. 그리고 ETRI인이 결과적으로 아이씨티의 innovator 혁신가가 되는 것이 앞으로 이 되게 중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고, 그 다음에 ETRI 연구자들이 또 요즘 말하는 워라밸도 좀 따져야 되지 않느냐. 그러니까 너무 뭐 맨날 야근하고 있고 가정은 나몰라라 하는 식의 연구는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고, 자기가 원해서 한다면 언제든지 가족들이 같이 나와서 연구도 할 수 있지만 내 삶과 어떤 일의 밸런스는 지켜줄 수 있게끔 또 어떻게 보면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연구 예산 시스템 같은 것도 대단히 중요하다고 봐요. 약간 인건비 버는 시스템으로는 정말 쉽지 않아요. 그리고 저도 이렇게 늘 어떤, 어떤 날은 제가 예전에 출근이 두려워질 때가 한두 번 있었는데 아직도 저는 출근이 굉장히 기다려지거든요. 주말 되면 월요일이 기다릴 때가 많아요. 이제 어떤 이유에서든 사람도 만나야 되고 또 연구 결과에 대한 부분, 아까 사업화에 대한 보람도 재미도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실은 결국은 연구, 연구자도 결국은 우리가 뭐 일만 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하나의 인간으로서는 이런, 이런 것이 새로운 하루 출근이 기다려지는 ETRI가 돼야 되지 않을까. 쉽지는 않지만 저는 일부는 해요. 근데 그런 것들이 좀 확산돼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또 하나는 리켄에 그때 분이 와가지고 제가 질문 한 번 했는데, 그때는 리켄 연구자들은 창피함 때문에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지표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 같이 자기가 갖고 있는 연구자로서의 창피함이 없, 창피하지 않기 위해서 연구를 한다. 근데 그것도 사실은 와닿았어요. 그게 사실은 엄밀한 구체적인 정확한 평가 지표는 아닌데도 불구하고 제가 와닿는 거는 아까도 이야기했잖아요. 제가 이 과제 한 두 개, 세 개 하니까 거기서 내 몫을 하기 위해서는 부끄럽지 않게, 같이 일하는 동료들한테 부끄럽지 않기 위해서는 일을 열심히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런, 그것도 상당히 중요한 잣대가 될 것 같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이제 쭉 그, 아까 원래 제가 기초를 했던 사람인데요. 요 정도에서 했던데 지금 와가지고 한 요 정도까지 하거든요, 지금. 그래서 이 티알엘 단계에 따라서 어떻게 보면 이런 분야들에 대한 포지셔닝도 좀 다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가 느꼈던 부분 중에 하나가 이 이십 분까지만 제가 할게요. 제가 출, 출장에서.
그래서 발, 오늘은 발표만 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처음에 여기는 제가 볼 때는 어떤 새로운 지식과 기술, 그리고 꼭 그러니까 완전 원천 기초는 아니지만 기존 기술과 또 다른 색다른 기술과 기술을 하는 area가 이쪽이라고 저희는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과정들은 이것들을 쓸 수 있는 기술로 만드는 과정이라고 저는 봐요. 그러니까 제 나름의 티알엘을 생각하는 컨셉이에요. 제가 연구를 이쪽도 해보고 여기도 해보니까 도대체 티알엘이라는 게 그냥 단순히 이렇게만 나와 있으니 개념이 좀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써봤어요. 여기는 새로운 지식과 기술, 이게 잘 된, 이거는 주로 원리나 아이디어를 연구하는 거고, 이게 성공하면 노벨상 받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아주, 아주 기초적인 걸 시작해서 요게 요거 뒤에까지 갈지 못한다 하더라도 거의 쓸 수 있는 기술까지만 가면 노벨상 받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이 중간 과정은 이 원리나 아이디어를 어떻게 보면 제품화까지 끌고 가기 위해서 쓸 수 있는 기술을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또는 제품화라는 거는 공공도 산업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쓸 수 있는 기술이 어느 정도 되면은 쓸모 있는 기술로 만들어 가야 돼요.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쓸모 있는 기술이라는 거는 여기는 쓸 수는 있는데 어디 쓸지 아직 몰라. 예를 들면. 근데 쓸모 있는 기술은 아 이제는 뭔가 이제 윤곽이 보여. 그런데 항상 보면 그래서 이 나는 이 리서치, 연구라는 게 나는 리서치라는 게 굉장히 의미 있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다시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원래 여기 옛날에 우리 기술이 새로운 것 같지만 사실 새로운 거 하나도 없, 없다 하는 이야기 있듯이 이 티알엘에서 보면 옛날에 아주 이것들이 많이 있었는데 사장된 것도 있고 못 간 것도 있는데 저는 이거를 잘 살려내서 하는 게 리서치라고 엄밀하게 생각을 해요. 물론 어떤 이것도 다 사실은 크게 광범위한 리서치인데 조금 달라요. 여기는 서치라고 보면 리서치야. 엄밀하게 보면. 그래서 쓸모 있는 기술을 만드는 리서치 과정도 저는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 방향은 결국은 쓸데 있는 기술로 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원래 이 새로운 지식과 기술이 쓸 수 있는 기술에서 쓸모 있는 기술, 쓸데 있는 기술로 가는 이 과정이 저는 티알엘의 전주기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연구자는 내가 여기에 속해 있던, 여기에 속해 있던, 여기에 속해 있던, 여기에 속해 있던 그 포지셔닝에 맞게 굉장히 그, 그 분야의 핵심을 잘 꿰뚫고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고, 거기서 나올 수 있는 것들은 아까 말했듯이 초창기는 원리 아이디어, 그 다음 논문 특허, 시제품, 제품 표준화 서비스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밑에 이제 우리 연구자 관점에서 보면 아까 말한 요거 잘하면 노벨상 받죠. 영예롭잖아요. 그 다음에 요 정도 하는 사람들이 알고 보면 연구원 교수들일 거라고 봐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정도 되면 기술 이전에 기술료 받을 수 있어요. 이 정도면 회사에서 주로 개발하는 사람들이 이쪽 area에서 많이 해요. 그 다음에 이게 어느 정도 기술이 잘 되면 창업까지 하고 엠앤에이하고 중견 대기업까지 갈 수 있는 거라고 봐요. 그래서 결국은 이 전주기적인 국가 전체 과학기술의 전주기적인 부분의 비율을 갖고 이 아이씨티를 하거나 국가과학기술을 해야 되는데, 대부분의 제가 볼 때는 아쉽게도 연구자들이 완전 여기에 머무르는 사람들이 대단히 많다. 대학 교수들 포함해서 연구원들이 딱 요 정도만 머물러 있어요.
요것도 생각 없고 요것도 생각 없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사실은 과제를 해보면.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아주 기초적인 기초과학을 하는 사람이 아니면 요 정도는 기초과학을 하는 사람인데 실제 응용 상용화하는 ETRI나 이런 쪽은 제가 볼 때는 이런 관점에서 좀 접근해야 되지 않느냐. 리서치와 쓸데있는 기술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해야 되지 않느냐 하는 게 제 생각이고요. 그래서 저는 아까 처음에 했던 치밀과 초월을 여기서 다시 한번 더 어, 되살려 볼게요. 그러니까 한 우물을 판다는 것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연구자는 치밀해져야 돼요. 내 내공이 세져야 되는데 그 치밀의 내공은 결국 축적되는 부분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 연구를 굉장히 오래 해와야만, 그 고민도 해야만 축적이 되고 그것이 치밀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연구는 아까도 말한 고도의 지식 창출 산업이기 때문에 내가 연구자가 한 삼 년마다 과제 바꾸면 진짜 무능해지기가 정말 쉬워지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계속 한 우물을 팔 수 있게끔 해주는 부분이 일단 연구자의 전문성이고 ETRI가 가장 못하고 있는 부분의 하나가 저는 이거라고 봐요. 이거는 꼭 있어야 돼요. 사실은 어떻게 도약을 하기 위해서는. 그래서 구체적으로 이걸 잘하기 위해서는 제가, 제가 느끼는 바를 이렇게 정리했는데 다 설명할 시간은 없고요. 그 다음 또 하나 핵심은 돈, 결국은 이 한 우물을 파는 연구자의 전문성까지는 갖춘 사람들이 돈 대고 쓸데있는 기술을 연구를 해야만 실용성이 생기는 것 같아요. 물론 이거 없어도 이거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그게 그 깊이는 좀 다를 것 같고요. 진짜 좀 연구에 대한 일가견이 있는 사람이 이런 마인드를 가지면 많은 아이디어 상품과 아이디어 되는 부분을 나는 효율을 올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이런 사람들이 이런 관점에서 일을 할 수 있다면 저는 굉장히 효과가 클 거다라는 생각이 들고, 제가 아까 일 년에 연구했던 과정이 사실은 엄밀하게 보면 이걸 통해서 일로 갔다고 생각할 수 있어서 감히 제가 말씀드리면 이 부분을 아마 ETRI에서는 이쪽 분야 전문가가 많지 않기 때문에 이런 관점 잘 이해 못하는 분 혹시 있을 수 있어요. 또 ETRI는 오히려 이쪽이 더 많을 텐데 결국 요 관점에서 일로 가야 된다는 거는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좀 더 어, 최근에 나온 결과물 중에 국내에서 나온 결과물 중에서 그래도 참 인상 깊었고 어, 참 이거는 아까 말 그 앞에 과정하고 굉장히 맥이 다 있는 거 몇 개를 소개해드리면 이종호, 서울대 이종호 교수의 bulk FinFET 기술이 사실은 굉장히 좋은 기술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왜냐하면은 그러니까 굉장히 시장이 크잖아요. 반도체 트랜지스터 하나만 제대로 개발해도 그게 임팩트는 무지 커요. 지금 나노급으로 다 내려가 있고 안 쓰는 데 없이 다 들어가잖아요. 아이오티가 돼도 다 필요해요. 그 반도체, 그것도 메모리, 뭐 로직 다 필요해요. 에이식 다 들어가는데 거기에 들어간 핵심 기술이 되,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굉장히 가격 경쟁력이 있는 기술이에요. 그러니까 에스오아이 기술이라고 실리콘 기판에 oxide층 있고 실리콘은 기판 자체가 수백만 원 하는데 bulk는 뭐 예를 들면 수만 원이면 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가격 경쟁에서 백 대 일의 차이. 근데 그걸로 에스오아이 FinFET과 거의 동일한 성능을 보여줄 수 있다는 걸 이 사람이 특허로 냈어요. 그거를 처음에 원래는 이게 일본 연구자가 먼저 논문 냈고 버클리대 에스오아이 FinFET에 대한 기술이 있었는데 어, 생각해보니까 bulk도 이게 에스오아이가 이게 원래는 채널이 에스오아이 있어서 이게 딱 어, 이 밑에 실리콘에서 이게 oxide에서 단, 딱 이렇게 층을 둬야만 될 것 같았는데 bulk를 해도 실제 시뮬레이션은 동일한 성능이 나오는 거예요. 이 사람이 해보니까. 그래서 컴퓨터 시뮬레이션으로 특허를 냈어. 이 사람이. 이종호 교수가 원광, 그 당시 원광대에 있었어요. 그래서 그게 실제로 working 한다는 걸 자기가 어느 정도 실험적으로 보여주니까 그때 인텔이 이걸 알고 인텔에서 상용화를 한 거예요. 지금 거의 십 나노, 요즘 십, 십사 나노, 뭐 십 나노 계속 다 이런 부분 적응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인텔에서 이미 기술료를 내고 있고, 그다음 삼성도 이미 쓰고 있어요. 근데 소송 중에 있지, 지금 현재로. 또 다른 회사들도 지금 다 쓰고 있거든요. 굉장히 이런 일이 굉장히 임팩트 있는 일인데, 이분이 아이디어가 아주 어려운 기술, 사실은 생각해보면 아주 어려운 기술도 아니고 에스오아이 기판을 bulk로 바꾸는 정도의 시뮬레이션을 해서 그걸로 보여준 특허가 이 정도 임팩트를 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근데 이 문제를 알기 위해서는 굉장히 오랫동안 이 분야에 연구를 해왔던 사람이고, 아 근데 이렇게 가격 싸게 할 수 있는 방법인데 왜 안 하지 하고 그냥 쉽게 생각해서 한번 해봤더니 되는 거니까. 그래서 된 거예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쉽잖아. 그 레벨에 있는 사람들 관점에서 아이디어 내기는 되게 발상전환만 하면 되니까. 그래서 저는 이러한 형태의 연구도 굉장히 좋다. 우린, 우리 ETRI가 해야 할 연구 중에 하나다 라고 생각하고 있고, 이거는 이제 콜마 원자력 연구소, 내가 이천십일 년도 이 자료를 보니까 이것도 굉장히 심플해요. 그러니까 그냥 요거예요. 소재를 만드는데 여기에다가 감마선 조사 기법으로 이걸 바꾸는 거예요. 소재의 특성을 바꿔주는 거예요. 감마선을 그냥 단순히 쏘아, 원자력 연구소 이미 있잖아요. 그 감마선 쏘아주는 어떤 방사선 면도 있으니까 이런 걸 했을 때 효과를, 효과가 있다는 거, 그러니까 어떤 정제 효과가 좋다라는 거를 발견했고 그걸로 가지고 연구소 기업을 만들었는데, 물론 이것에 대한 효과 자체가 뭐 아주 창의적인 아주 또 새로운 건 아니지만 결국 원자력 연구소 갖고 있는 기, 기본적인 자기들의 기술을 가지고 실제 생활에 응용해서 사업에, 특히 중견기업의 기술 이전하고 연구소 기업을 만들어서 한 성과로서, 제가 볼 때는 ETRI도 아까 공공성에 있어서 이게 아주 색다른 기술만이 중요한 건 아니고 우리가 갖고 있는 기술을 활용성을 잘 찾아 나가는 것들도 굉장히 필요하다 하는 생각. 요거는 그 인바디라고 우리 건강검진 하다 보면 신체 그 비만도를 측정하는 기술인데, 이게 원래 이분이 미국에 유학 갔다가 이 기술을 연구하다 보니까 이게 자기 원래 전공 기술은 아니었는데 그 당시 하버드에서 이런 기술을 한다는 걸 봤는데 어? 되게 재밌어요. 그래서 하버드로 아예 학교를 옮겨가지고 거기서 기술을 배운 다음에 한국 들어와 창업을 해서 만든 회사거든요. 지금 되게 잘 나가요. 근데 이, 이 기술이 생각해보면 그렇게 또 생각보다 어려운 기술, 기술도 아니야. 그 당시는 임피던스 측정기라는 건 이미 있었는데요. 그러니까 몸에 절, 도체, 그러니까 몸도 이게 도체다 보니까 전류를, 전류가 흐르게 되면 이렇게 임피던스로 흐르게 돼 있거든요. 그런 특성을 재는데 이거를 그냥 원래는 예전에는 뭐 손 두 개만 했다면 그 부위별로 나누어서 손발을 이렇게 나눠서 하게 되고, 파장을, 그러니까 주파수를 하나의 싱글 주파수가 아니라 좀 다중 주파수로 바꿔서 좀 더 특성을 세밀하게 분석한 기술을 자기가 개발을 해서 그걸로 창업을 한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세계 그 점유율 일 위를 하고 있고, 다른 그 전에 나왔던 많은 비만 측정기보다 훨씬 더 좋은 퍼포먼스를 더 보여주고 편리, 편리하잖아요, 일단. 그래서 이게 성공한 모델이거든요, 실질적으로. 그래서 이분을 제가 개인적으로 알지 모르지만 제가 아는 분의 친구이기도 해요. 그래서 제가 언제 기회 되면 한번 초청해보는 것도 괜찮겠다라고 하는데, 왜 이걸 제가 굉장히 흥미있게 생각하냐면 제가 했던 음장 센서도 사실은 요거랑 아이디어는 굉장히 유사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나는 소리로 예를 들면 transfer function을 잰 거고, 그것도 주파수로 multitone을 한 거고, 이 사람은 전기전도로 한 거고, 원리는 굉장히 유사해요.
예, 예.
근데 어쨌든 굉장히 심플한 아이디어인데도 불구하고 아까 multitone으로 multi, multitone 주파수로 한다든지 아이디어의 어떤 워킹하는 메커니즘 조금만 바꿔준다든지 정확도를 올려줬을 때 생길 수 있는 부가가치가 굉장히 클 수 있다. 그리고 각 ETRI에서 연구하는 많은 연구 분야도 나는 그런 것들이 다 있다고 봐요. 조금만 한 단계 더 들어가면 쓸 수 있는 기술들이 저는 많이 있다.